정삼각형이고 얘가 십오분의 파이고, 그런데 에이디 벡터는 에이디 십오분의 파이 되는 이 벡터하고 이 벡터를 내적을 냈는 게 최소가 되는데, 내적을 했는 게 최소가 됩니다. 일단은 내적은 한 벡터를 다른 벡터로 정사영시킨 길이에다 원래 길이 곱한 게 내적이다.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요 X라는 놈이 원 위에 있기 때문에 어, 여기에 있는 이 벡터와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방향이 반대인 쪽, 각이 둔각인 거, 구십 도가 넘으면 음수겠지. 여기서 얘가 이쪽에 오면 뭐야? 다 양이기 때문에 내적은 양보다는 최소가 되려면 음이 되어야 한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, 내적을 하려면은 음이 되어야, 그러니까 뭐 내적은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니까 각이 둔각이면 음수다. 근데 둔각으로서 음수되니까 제일 작으려면 뭐야 돼? 한 벡터를 다른 벡터로 정사영시킨 길이가 제일 길어야 되지 않나요? 자, 다시 이게 이렇게 된 벡터에 둔각이 아니고 예각이 둔각이라고 한다면 이거를 정사영시킨 요 길이가 제일 길 때가 제일 작은 거 이해가? 왜냐하면 크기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해야 된다고, 둔각이니까. 그럴 때가 길이 곱한 게 제일 커야 마이너스 붙인 게 제일 작아진다고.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씨엑스 벡터가 X가 원 위에 있는데 요쪽으로, 요 라인으로 여기에서 정사영 시킨 길이가 제일 길어야 된다. 여기까지 인정? 근데 지금 여기는 시점이 같지 않으니까 얘를 음, 어떻게 할까? 그대로 한번 조금 느낌이 안 좋지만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 여기가 십오 도, 아니 십오 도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되는 상황. 어우, 참. 에이, 이건 보기 이쪽으로 그리니까 뭘 얘기하고 싶냐면 이거와 이거와 수직인, 여기서 이렇게 가니까 이거와 수직인 방향이 될 때가 제일 길 거라고. 자, 봐. 이 파란 놈과, 파란 놈과 수직인 요 놈이 이쪽 라인에 뭐 하는 거? 정사영 내렸을 때가 제일 길 거라고. 그 말의 의미는 얘가 뭐야? 접할 때가 제일, 오케이?
네.
접할 때니까 결과적으로 얘하고 얘를 연결하면 이게 뭐다? 수직일 거네. 이게 접선이니까 중심을 연결하면 수직. 근데 우리는 어느 갖고 해야 돼? 에이 씨 피, A, C, 여기가 P일 때, 제일 최소대로 P라니까 A, C, P 요각을 구하라는 문제죠. 근데 얘가 얘하고 같아요. 왜냐하면 이등변 삼각형이냐, 중심에서 연결하니까. 결국은 어느 각을 구하면 되냐면 이 각에 이 각이 이거의 두 배라. 요까지.
네.
그 다음 얘하고 얘가 어떤데 서로?
평행.
평행이니까 이 각이 이 각과 같아, 억각으로.
네.
요 각은 얼마?
십오 분의 사.
아, 그래. 삼, 일단 나는 잘 모르겠고 삼분의 파이 빼기 십오분의 파이잖아.
네.
따라 답은 이거의 반이잖아. 삼분의 파이, 십오분의 파이의 반. 왜냐면 요거 같으니까 요거의 반이 얘니까. 그래서 이분의 일에 십오분의 여기가 오니까 사 파이. 그래서 십오분의 따라서 아마 십칠인 것 같은데 맞나? 그러니까 지금 자꾸 정사영을 한 벡터를 다른 벡터로 정사영시킨, 아, 아니지, 잠깐만, 소리. 내적이라는 게 정사영시킨 길이에다 원래 길이 곱한 거다. 근데 둔각이면 마이너스 붙여야 되고 예각이면 뭐라 그냥 하면 된다라는 개념을 갖고서 좌표 도입이 참 힘들기 때문에 요거와 수직되는, 내적이니까 수직되는 직선을 쭉 그었을 때 길이가 제일 긴 데가 언제인지 찾는 거죠. 맞죠? 그럴 때가 요소 요렇게 수선 내려 요 길이니까 요 길이가 제일 길다고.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하는 거다.
이건 좀 어려워. 음.